작년까지는 굉장히 불안한 한 해였는데요. 부동산이나 이런 쪽에 재물운이 있으니 소액으로 조금만 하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누구시죠?
화암사 막내 제자 청운신당의 천상동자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저희의 주제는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뱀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우리 선생님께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스물세 살 취업 고민이 많아요. 사회 초년생으로서 되게 불안할 시기인데 지금처럼 끈기 있게 인내심을 갖고 자기 취업에 최선을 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생은 흔히 마라톤이라 하죠. 더 길고 넓게 보시고 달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나이 가보겠습니다.
서른다섯 살 이분들은 이동 변동이 되게 많았어요. 작년까지는 굉장히 불안한 한 해였는데요. 부동산이나 이런 쪽에 재물운이 있으니 소액으로 조금만 하셨으면 좋겠어요. 욕심은 금물입니다.
무리한 투자보다는, 어, 이제 자기가 갖고 있는 한에서 어, 이렇게 소액으로 하면 좋다라는 말씀을 해주셨고요.
네. 네. 네.
어, 다음 나이 가볼까요?
네. 마흔일곱 살. 올해 운수대통입니다. 고생 끝에 낙이 오는 한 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정리되지 않았던 부동산이 정리가 되거나 또 귀인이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러니 눈을 크게 뜨고 계셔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흔일곱 살 분들 올해 성주운이 있습니다. 성주운은 조상님께서 주시는 큰 운이니 가까운 무속인 선생님들과 상의하시어 운을 맞이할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나이 가보겠습니다.
네, 쉰아홉 살. 올해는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가라는 한 해예요. 섣부른 판단과 언행으로 실패할 수 있으니 그동안 세 번 고민을 하셨다면 서른 번 이상은 고민을 해보시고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굉장히 어떤 선택, 어떤 행동을 했을 때는 정말 신중하게, 어, 선택과 행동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이시네요.
네, 꼭 잊지 마세요.
그렇습니다. 어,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 뱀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